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성탄을 지키는 사람들 세 번째 시간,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첫째, 아들을 낳으리니, 이 아들을 낳으리니, 이 낳다는 말은 아버지에 대해서는 낳다 말이요, 어머니에 대해서는 해산하다는 말이요, 땅에 대해서는 출산하다는 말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라는 말씀을 생각을 우리는 막연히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로 낳은 것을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이 아들은 인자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마리아에게 잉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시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죄인이 하나님을 보면 죽기 때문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오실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하신다 하더라도 공의, 법도를 벗어나서 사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잉태하신 것은 우리 안에, 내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잉태한 예수님이 출산되어야 새로운 생명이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안에 계신다는 증거가 먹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 이름은 그 자체입니다. 예수, 예수님은, 예수스는 하나님의 도움이시다, 영원한 구원이시라는 말에 구약의 여호수아의 말입니다. 하라, 이 말은 그렇게 불러라, 이름을 짓다, 초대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 이름도 하나님이 지어주셨고, 하나님이 짓고, 하나님이 불러주셨고, 하나님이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 이는, 이는 참으로 사실은, 왜냐하면 이 원인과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원인과 이유가 뭡니까? 첫째, 그가 자기 백성을, 그가 자기 백성은, 그가라는 말과 자기라는 말과 똑같은 아우토스, 그는 그것 자체, 자신, 바로 그입니다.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자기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가 자기는 똑같은 예수님인데 백성, 이 백성은 나라의 백성, 대중, 군중, 무리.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 성도입니다. 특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해하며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자기 백성, 택한 백성입니다. 모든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 즉 자기가 택한 백성. 많은 사람들은 자, 자기 백성인 줄 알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백성인 줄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죄에서 구원을 받은 자만이 자기 백성이요 택한 백성입니다. 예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이 장에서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 입은 자들의 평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평화고 땅에는 모든 땅에 다 평화가 아니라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만 평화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저희 죄에서 저희는 누굽니까? 자기의 택한 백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예수님의 택한 백성, 그 백성 저희는 똑같이 아우토서 그는 그 자체 자신입니다. 죄, 이 죄는 잘못, 죄나만 아마르티아는 아마르타노가 과녁에 맞추지 못하다, 죄를 범하다서 유래해서 의를 떠난 모든 행위 자체, 그 결과 진리와 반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과녁 표적을 벗어난 것입니다. 잘못, 실수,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죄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돌아오는 것이 자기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구원할 자. 이 구원할 자는 안전에서 유래하여 구원하다, 구출하다. 두 번째, 해를 받지 않게 하다. 세 번째, 보존하다, 지키다. 예수님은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실 분으로 죽음을 당하지 않게 안전하게 구원하여 해받지 않게 보존시키고 지키시는 분입니다. 예수님 이름 자체 죄에서 구원하실 분입니다. 성도는 예수님 향하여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으로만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날 복음이 변질되어 구원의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육신적인 축복만을 바라보는 현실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육신의 복음을 통하여 영적인 죄에서 구원으로 성숙되게 자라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들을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주는 귀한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사오니 죄에서 구원을 받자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